감자 하나를 못 다 먹겠죠.
너무 커서
야하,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. 못 다 먹겠죠.
내 어릴 적 모습인데. 아니, 내 어릴 적 모습이야. 동글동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너무 고소 하나를 못 다 먹겠지요. 이야하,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. 많이 겠지요. 못 다 먹겠죠. 햇살처럼 맛있는 대홍단 감자 옆구리도 앞구리도 많이 심었지요. 이야하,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. 많이 심었지요. 으아, 이거 왜 풀 영상이냐고. 어른들 왜 안 웃냐고. 애기 귀엽게 노래 부르는데.